서울대 교수님들이 인간을 이해하고 삶을 성찰하는 데 도움이 될 대학생 필독서 백 권을 선정했는데요. 그 중에서 몇 권을 골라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필독서 백 권을 다 읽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시간도 부족하고 관심 분야가 아니면 두꺼운 책을 읽는 게 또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야심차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껍고 부담스러운 필독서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안 읽어도 읽은 것처럼 핵심만 쏙쏙 추려가지고 구독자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쌤의 책방 주인장 용쌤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대학생들의 방학이 다가옵니다. 대학생 여러분들 방학 때 다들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신가요? 뭐 아르바이트도 좋고 여행도 좋고 친구들에게 신나게 노는 일도 중요하지만 이번 방학만큼은 대학생 필독서를 몇 권만이라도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제가 백 권을 다 읽어드리면 좋을 텐데 어, 저도 사람인지라 다 읽기는 힘들 것 같고 한 네 권에서 다섯 권 정도만 추려서 한번 추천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대학생 구독자님들 평소에 책튜브를 잘 즐겨보시지 않았더라면 이번 방학만큼은 용쌤의 책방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그 첫 책 도스토예프스키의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입니다. 십구 세기 러시아를 대표하는 작가 중 한 명인 도스토예프스키는 깊이 있는 통찰을 통해 인간의 어두운 내면을 드러내는 작품을 많이 발표해서 잔인한 천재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습니다. 그의 대표작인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은 천팔백칠십구 년부터 천팔백팔십 년까지 러시아 통보지에 연재됐던 소설입니다. 천팔백팔십일 년에 사망한 도스토예프스키의 말년의 작품으로 그의 사상과 작가적인 역량이 집대성된 작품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심오한 통찰이 돋보이는 고전 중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작품은 카라마조프가의 아들들을 중심으로 존속 살해 사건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럼 등장인물을 먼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버지 표도르 카라마조프는 경박하고 욕정이 넘치는 오십 대의 남자입니다. 드미트리는 표도르와 첫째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장남이고, 이반과 알료샤는 첫째 부인과 사별하고 새로 맞은 두 번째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들입니다. 하인 스메르자코프는 표도르의 사생아로 간질병을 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줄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아들 드미트리는 하인의 손에서 자라난 후에 외가의 도움으로 교육을 받고 장교가 됩니다. 신과 종교를 부정하는 무신론자 이반은 논리와 지성을 갖춘 수재이고, 알로샤는 수도원에서 신앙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드미트리는 카트리나와 약혼한 사이인데 그루셴카라는 여자와 사랑에 빠져 그녀와 결혼하고 싶어합니다. 카트리나는 자신의 약혼자인 드미트리에게 삼천 루블을 친척에게 송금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드미트리는 그루셴카와의 유흥비로 카트리나의 삼천 루블을 탕진해버리고 맙니다. 카트리나에게 돈을 갚아야 하는 드미트리는 돌아가신 어머니의 몫에 해당하는 재산을 더 받으려고 하지만 표도르는 이를 거부합니다. 재산 문제로 갈등하는 드미트리와 표도르는 사실 돈뿐만 아니라 여자 문제도 얽혀 있습니다. 바로 드미트리가 결혼하려는 그루셴카에게 아버지 표도르도 빠져 있었던 겁니다. 표도르는 그루셴카가 자기에게 오면 삼백 루블을 주겠다며 그녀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표도르와 장남 드미트리는 재산 문제에 애정 문제까지 겹쳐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고 드미트리는 아버지를 죽여버리겠다는 말을 공공연히 하고 다닙니다. 어느 날 스메르자코프는 이반에게 자기가 조만간 간질병이 발작할 것 같다면서 끔찍한 일이 일어나기 전에 고향을 떠나라고 충고합니다. 이에 이반은 이상한 낌새를 느끼면서 고향을 떠납니다. 표도르가 죽던 날 드미트리는 스메르자코프로부터 그루셴카가 밤에 표도르를 찾아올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화가 난 드미트리는 구리절구 공이를 집어들고 집으로 찾아갔는데 문을 두드리자 표도르가 반색하고 달려나오는 것을 보고 그루셴카가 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때 담을 넘어 돌아가려고 하다가 하인 그리고리에게 발각되고 드미트리는 엉겁결에 절구공이로 그를 내리치고 맙니다. 그리고리는 목숨을 건졌지만 표도르가 살해당하는 일이 발생하고 드미트리는 살인 혐의를 쓰고 체포됩니다. 그런데 표도르를 살해한 사람이 바로 스메르자코프였습니다. 사실 스메르자코프는 다른 형제와 달리 차별 대우를 받으면서 아버지에 대한 증오와 원망이 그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스메르자코프는 살인사건이 일어나던 날 밤에 간질발작으로 누워 있었다고 해서 용의선상에서 제외됐고, 드미트리가 체포된 후에 고향으로 돌아온 이반은 스메르자코프와 세 차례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그가 진범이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스메르자코프는 이반도 아버지가 죽기를 바라는 것 아니냐, 자신을 사주한 것은 이반이라고 주장하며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드미트리의 재판에서 이반과 알로샤 그리고 그루셴카는 드미트리의 무죄를, 카트리나와 그레고리 그리고 하인들은 유죄를 주장합니다. 결국 드미트리는 이십 년 형을 선고받고 이반은 죄책감으로 중병을 앓게 됩니다. 이반과 사랑에 빠진 카트리나와 알료샤는 드미트리를 탈출시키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다른 여자를 사랑하는 드미트리에게 상처를 받았던 카트리나와 카트리나의 유죄 주장으로 상처를 받은 드미트리는 서로를 용서하면서 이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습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자를 사이에 두고 벌이는 치정과 존속살해라는 패륜의 줄거리가 막장 드라마를 보는 것 같죠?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닙니다. 아버지를 살해한 것은 스메르자코프지만 실제로 살인을 저지르지 않은 드미트리와 이반은 모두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드미트리는 자신이 아버지를 죽이진 않았지만 방탕하게 산 것을 죄라고 생각하고, 이반은 속으로 아버지가 죽기를 바라는 것이 죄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신의 욕망에 충실하고 선과 악이 공존하는 인간의 특성을 작품 속 인물을 통해 생생하게 보여주는 데서 위대한 작고가 무엇인지 면모가 제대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알로샤는 약간 예외적이지만 카라마조프가의 사람들 대부분은 극단적이고 격정적이며 행동 변화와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모순되고 복합적인 카라마조프가의 성격이 러시아인의 일반적인 특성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러시아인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이 갖는 일반적인 특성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이처럼 인간의 어두운 내면과 원색적인 사건들을 통해 신에 대한 믿음과 구원, 인간의 진정한 자유에 대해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네, 오늘은 러시아의 위대한 작가 도스토예프스키의 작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유익한 대학생 필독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많이 부족했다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즐독하세요.